Are you ready?
홍대영 씨 맞으시죠?
예, 맞습니다.
차트를 보니까 12월 14일. 네. 이날 뭐 하셨어요?
아, 그날 그 보시다시피 제가 그 다리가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날은 좀 따뜻한 날이어가지고 그 갑자기 이제 콧바람이 쐬고 싶어가지고 네, 그 외출을 했었습니다.
외출 어디로 갔나요?
네. 아, 그게 이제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갔는데 그날 또 날씨가 좀 많이 따뜻했거든요. 그러다가 보니까 버스에서 잠이 들어가지고 네,
벌써 잠이 들었다? 눈 떠보니 어디든가요?
제가 눈을 떠보니까 저도 진짜 처음 봐본 뭐 그런 시골길이었었거든요.
시골.
예, 거기 버스 이렇게 세워져 있고 저만 혼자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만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
그냥 시골의 어느 버스 정류장.
아, 예, 버스 정류장에 있었던 것 같아요.
버스 정류장.
네.
보니까 지금 일으킨 범죄가 뭔지는 아세요?
아니요,
마약 밀매입니다. 마약 밀매.
마약이요? 제가 왜
그날 특이했던 일 없습니까?
어떻게 했던 거? 아, 그날 그래가지고 제가 그 버스에서 나왔거든요. 나왔는데 저도 모르는 길이고 그런데 이제 또 다리가 불편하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걸어가고 있었어요.
네, 좋습니다.
근데 네,
다리는 어쩌다 그랬습니까?
다리요? 저 어렸을 때 그 교통사고 나가지고 네,
사고로. 그럼 이어서 갈게요. 네, 다리가 다쳐서. 그 다음에.
다리가 다쳐가지고 아, 다리가 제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열심히 걸어가고 있었었는데 아, 진짜 불편해요.
네.
다리 그 지금 형사님도 이렇게 다리가 불편하시면 그냥 가실 수밖에 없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이제 아, 맞아 맞아, 그 차 한 대가 제 앞쪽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 히치하이킹? 네, 히치하이킹으로 해서 제가 그 차를 멈춰섰죠.
네.
저쪽 그 교통편 있는 데까지만 좀 데려다 주면 안 되냐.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면 타시라고 일단. 그 대신 어, 그 저한테 제안 하나를 하더라고요.
네. 무슨 제안인가요?
그
네.
가방을 이렇게 저 내리는 곳에 같이 이거 들고 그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었었는데 그 사람한테 전달만 해주면 자기 된다.
혹시 그때 그 차종 생각나나요?
차종이요? 아, 아, 그게 좀, 제가 차종을 잘 몰라가지고 좀 컸었던 것 같아요. 네.
컸었다. 일반 승용차는 아니고 좀 컸었다.
예, 예, 좀 컸었어요.
네. 그러면 차 번호도 당연히 기억을 못 하시겠고,
아, 예, 지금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네요.
혹시 인상착의는 기억나나요?
인상적이요? 아,
기억이 안 난다?
아, 머리가 좀 짧았어요.
머리가 짧았다.
예, 그리고, 좀 험상궂게 좀 생기긴 했는데, 아, 그리고 옷은, 흰 니트가 기억나요.
뭐,
흰 니트.
흰 니트를 입었다.
네.
거기 위치는 정확히는 모르고,
예, 저 처음 가본 곳이어가지고.
그러면은 그 마약을 그 가방을 전해줬던 그 곳도 기억을 못합니까?
그때 거기가 그 버스 있었던 그 터미널 같았었거든요.
터미널.
네.
무슨 터미널인지는 모르고.
왜냐면, 예, 그것까지 저는 신경 쓸 그 겨를이 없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고요. 다음에 또 제가 뭐 잡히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 이만 들어가시죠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아.